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스노우 화이트, 헤비암즈, 일명 수화, 뭐 이름 불리는 거 진짜 많긴 해요. 그래서 이번에 1차 리뷰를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실사용 후기와 장비 세팅, 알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세팅을 정말 잘 했거든요. 잘 나오기도 했어요. 보시면 막 수치도 잘 나오고 옵션도 다 찐종결로 세 줄씩 채워 넣어서 한 상태고요. 또 여러 가지 조합이랑 여러 가지 테스트 결과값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테스트를 위해서 라피랑 수로씨도 우코 수치, 공증 수치를 거의 비슷하게 맞췄어요. 지금 이제 수화 보시면은 투력 보지 마시고요. 투력 보지 마시고, 왜냐하면 공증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라피도 수화랑 똑같이 공증을 맞춰놨습니다. 수로씨는 우코 수치를 완전 똑같이 맞춰놨고요. 그래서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많은 투자를 했으니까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결과값 알려드릴게요. 1차 리뷰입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한돌 코강 관련해서도 내용 다루고 있습니다. 자, 스화, 스화 헤비, 수화, 각설이, 건담 스화 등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요. 비교 스펙은 수화 명암 공증 40% 그리고 우코 90%, 라피는 명암의 공증 40%, 그다음에 수로씨는 1코강이에요. 그래서 한 10% 정도 세거든요. 그래서 요거 생각해서 테스트 진행했고요. 그래서 한 10에서 9% 정도 셉니다. 수로씨는 공증 42%에 우코 90%, 우코 수치를 정확하게 똑같이 맞췄어요. 그래서 우코 테스트 결과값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펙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성능 요약입니다. 범용성이 최강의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이 뭐예요? 속성이 상관없이 어디든 쓸 수 있는 딜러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속성 딜러가 아니죠. 그래서 최고의 공무원 딜러고요. PV는 스테이지, 보스전, 타워, 요격전 전부 최상위 딜러예요. 전부입니다. 그리고 PVP도 버수급이 좋아서 인권이고요. 하나 자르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용 난이도도 낮고 뉴비부터 고인물까지 누가 써도 좋습니다. 저점이랑 고점 모두 좋아요. 그래서 세팅이 되기 전 그리고 후 어떻게 쓰셔도 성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체 버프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수화는 밭댐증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아군에게도 약간의 시너지가 들어갑니다. 자신 자체 성능도 높지만 시너지도 좋아요. 그리고 코어가 있을 땐 라피보다 살짝 아래예요. 그 다음에 딜러 체급은 코어가 이제 없을 땐 1황이에요. 라피를 찍어 누르고 1황입니다. 1황. 지금 현재 코어 없는 기준으로는 가장 세요. 신대보다 셉니다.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파츠 관통이 가능한 상황이면요, 그냥 말이 안 되는 최고점이 나와요.
그러니까 기존의 스노우화이트에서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한방딜보다는 이제 지딜도 같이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코어 있을 땐 라피보다 살짝 아래라고 말씀드렸고, 컨트롤도 깎을수록 딜량이 증가해요. ESC 컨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컨트롤을 제대로 못하고 일반적인 뉴비분들이 써도 그냥 좋은데 이 수화를 깎으면 깎을수록 딜량이 더 증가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 수화를 사용하실 때 보스가 점프하거나 보스가 타겟팅 부위가 작아서 움직이거나 머리를 뭐 들었다 내렸다 하거나 그랬을 때 오토컨을 하시면 딜이 날아갑니다. 그럼 딜 로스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보스는 수화 버스트를 쓰실 때 수동컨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시를 잡고 스스로 당겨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딜이 날아가요. 그래서 스테이지 할 때 점프하는 보스들 엄청 많잖아요. 중보도 그렇고. 그래서 수화를 쓰실 때는 풀 오토는 안 돼요. 풀 오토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풀 오토는 하지 마시고 버스트 쓸 때만은 이제 수동으로 저격을 해서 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딜 로스 엄청 심해요. 리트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래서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다. 그러니까 완전 장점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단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미란다 덱 기존에 이제 수화 말고요. 스화 쓰시던 분들 그대로 넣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통상 덱, 크라운 덱 어떤 덱에 넣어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화를 어떤 덱에 써야 돼요? 의미가 없어요. 어떤 덱에 쓰는 건 이제 나중에 솔로 레이드 때나 얘기고, 일반적인 상황, 스테이지나 아니면은 뭐 요격전이나 보스전이나 그런 데선 조합 바꿔가면서 그냥 쓰시면 되고요. 어떤 덱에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화를 쓰실 때 수화의 덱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떤 덱에 들어가서 써도 성능이 나옵니다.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덱 따로 찾으실 필요는 없고 나중에 솔로 레이드 할 때나 덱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란다 덱에 사용 가능하니까요. 그 다음에 거를 이유가 없어요. 진짜 거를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 나왔습니다. 무조건 뽑으세요. 없으면은 나올 때까지 꼬을 거예요. 순행이 또 활약을 하는 이제 상황이 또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중간중간 있거든요. 그래서 순행 없을 때 또 힘들어지는 상황이 있어요. 그리고 순행하고 상관없이 우코 아니어도 어떤 코드, 어떤 속성에 쓰셔도 상관없으니까 꼭 가져가 주세요. 절대 거르지 마세요. 거를 만한 이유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성능 수치화입니다. 단일 타겟, 버수급은 최고점이에요. 10점입니다. 버수급이 진짜 가장 높아요. 그러니까 물론 스플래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단일 타겟 기준이에요. 어떤 분은 헬름보다 아래라는데요? 아니요. 헬름보다 좀 더 높은 게 통상적으로 같은 시간을 버수급을 했을 때 잔여 버수급이 훨씬 높아요. 수화가. 그래서 현재 버수급이 가장 높습니다. 단일로 봤을 때는.
단일로 봤을 때는 자칼이나 센티 요런 거보다도 좀 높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오토 기준으로는 주시 잡고. 근데 톡톡이 기준은 이제 걔네들 더 빠르겠죠. 장탄 줬을 경우에. 그리고 스플래시도 있고요. 그래서 단일 기준이에요. 단일 타겟 기준 버수급은 최고점입니다. 그다음 딜량은 코어가 있을 때 라피 대비 수화가 0.9 정도 나와요. 라피보다 살짝 낮게 나옵니다. 그리고 코어가 없을 때, 이건 있을 때잖아요. 코어가 없을 땐 라피 대비 수화가 1.3 정도 나와요. 어느 정도 오차는 존재하겠지만 굉장히 센 거예요. 그리고 파츠가 있을 땐 비교 불가 압도적입니다. 1.5 이상 나와요. 파츠가 있을 땐 오버 딜량이 들어가서. 그다음에 순행 우코, 코어가 있을 때 수로시 대비 수화가 1.2 정도 셉니다. 왜냐면 수로시는 이제 1코강이잖아요. 그거 얼추 대략적으로 계산해서 넣은 거예요. 그다음에 범용성은 10점이고요. PVE, PVP, 그 다음에 그의 콘텐츠 전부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장비 세팅 난이도도 매우 낮아요. 뭐 세 줄 꼭 챙길 필요도 없고요. 뭐 필수 옵션 있는 것도 아니고, 필수 옵션은 있겠죠. 뭐 우코라든지 공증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다른 뭐 라피처럼 우공장을 뭐 장탄을 꼭 챙겨야 된다거나 아니면 앨리스처럼 차속을 일정 수치 이상 올려야 된다거나 이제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장비 세팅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한돌 코강은 일반 효율이고요. 그러니까 무난하다는 소리예요. 3돌 8%고요. 풀코강 20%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지적 주셨는데 그 밭댐증 있잖아요. 밭댐증이 있는데 그게 이제 수화 시너지예요. 밭댐증 수화 시너지인데 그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오차는 그 정도 있으니까 밭댐증 유무에 따른 데미지 편차 그거는 오차 범위 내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4% 그 마이너스 해가지고 그거는 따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 수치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밭댐증 시너지는 라피도 같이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를 이제 안 받았을 경우에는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지겠죠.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뉴비분들은 필수 만점 캐릭이에요. 진짜로. 시너지도 있고 딜도 좋고 범용성도 좋고. 자, 뉴비 필수 캐릭, 만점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점수를 마지막 최종적으로 티어로 매기면 몇 점이냐? 0 tier. 0 tier입니다. 0 티어 니케예요. 0 티어. 나중에 티어표 올라가면은 0 tier에 들어가는 정말 만능 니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딜표입니다. 논 우코, 우코가 아닐 때죠. 우코가 아닐 때 코어가 있으면은 어떤 결과값이 나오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제 밭댐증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은 밭댐증 빼게 되면은 이 편차가 아까는 이제 0.9가 나왔잖아요. 근데 0.9가 아니라 이거보다 오차가 더 줄어들게 됩니다. 뭐 0.95라든지 아니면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든지 그렇게 나오실 거예요. 요거 꼭 염두에 주시고요. 그래서 일단 같이 넣고 했을 때는 이 정도 결과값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번 딜표는 논 우코, 이건 이제 코어가 없었을 때, 아예 코어 안 쳤을 때 딜값입니다. 그래서 코어가 없을 경우에는 1.3, 진짜 1.3, 30% 세게 나왔어요. 아, 예, 30% 세게 나왔고 딜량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수로시를 넣었을 경우에 요 정도 딜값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행 우코, 이건 이 코어가 있을 때예요. 이거는 뭐랑 비교해봤냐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에란다를 넣은 덱이랑 토브를 넣은 덱 해가지고 토브 수로시, 에란다, 수화 이렇게 해서 비교를 했어요. 물론 여기는 이제 헬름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드레이크지만 수로시 드레이크고 여기 헬름 넣어서 이렇게 했다고 그냥 대략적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딜량 차이는 많이 안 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더 높아요. 왜? 수로시가 1코강이니까. 1코강이니까 1코 값은 빼야 돼요. 한 10% 정도 빼시면 됩니다. 10%에서 한 8% 사이. 다음에 하베스터입니다. 하베스터 9단에서 이제 비교를 한 거예요. 요거 잠깐만요. 아, 요거 딜표 <laughs> 잘못입니다. 요거는 요거 미스인데 이거 하베스터 딜량 같이 들어왔네요. 정리하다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 하베스터 9단 딜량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하베스터에서 나온 거를 대략적으로 좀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딜표는 이제 하베스터 9단에서 클리어 시간을 비교한 거예요. 수화 넣어가지고 헬름, 그다음에 구매쇼크 넣고, 그다음에 여기는 수로시 넣고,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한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일단 내용은 뭐 요렇게 해서 다 넣어드렸고요. 아, 요게 오타네. 이건 하베스터 9단이 아니라 요거 제가 마지막에 넣은 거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에 넣은 건데 이거 하베스터 9단이 아니라 요거 사극장에서 코어 있을 때, 이거 코어 있는 거예요. 코어 있고 그 다음에 우코 있을 때 1분 딜량 해가지고 비교해드린 겁니다. 참고하세요.
다음 세팅입니다. 스킬작은 가성비 스킬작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7스작, 9스작, 최종적으로는 10 풀스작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버 세팅, 뉴비분들은 그 3우코, 3공증, 1장탄을 목표로 하시면 되고요. 조합에 따라서 장탄 안 챙기고 4우코, 4공증 두 줄 종결도 가능해요. 조합에 따라서입니다. 그러니까 장탄이 있으면 좀 쾌적해집니다. 근데 아예 없다고 해서 못 쓰진 않아요. 대신 뭐 재장전 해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진 애들이나 그런 거 넣어주게 되면은 장탄은 안 쓰고도 가능합니다. 그다음 이제 가성비 종결인데 이건 이제 권장하는 세팅이거든요. 4우코, 4공증, 1장탄 추천을 드립니다. 제일 모듈도 많이 안 들어가고 데미지도 잘 나오고 무난무난해요. 그래서 이거를 목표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로 목표로 하면서 뭐 크악이나 크뎀, 차뎀 이런 거 나온 거 이제 하나씩 챙겨주시면은 최소한 이제 모듈을 많이 안 쓰면서 최소한의 커트 라인으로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세 줄 찐 종결 같은 경우에는 4우코, 4공증 기본 베이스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4크악 아니면은 아니죠. 4크악이 아니죠. 이 나머지 4개 들어가는 게 크악이나 그 다음 크뎀, 차뎀 이 중에서 4개를 채워주시면 돼요. 나온 거로. 점지 받은 거로 하세요. 그리고 하나 정도는 장탄을 주시면 좋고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4개로 채우셔도 되고 이건 선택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악, 크뎀, 차뎀은 점지 받는 옵션. 무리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이제 미란다 덱에 넣어서 에란다 덱에 넣어서 초고점을 보실 거면은 크악은 가져가시면 안 되겠죠. 크악 빼고 뭐 크뎀이나 차뎀 뭐 요런 거 위주로 챙겨주시는 게 조금 더 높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차속은 유효가 아니에요. 그래서 고정 차속으로 인해서 차속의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차속은 빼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차속, 명중 이런 거 챙겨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거 외에는 챙겨도 되는 게 꽤 많기 때문에 장비 세팅 난이도가 매우 낮습니다. 그다음 큐브는 Relic Bear 재장전이랑 Relic Piercing도 됩니다. 요거는 제가 예전에 관통 그 효율 체크하면서 썼던 건데 관통이 들어간 니케들은 확실히 딜이 많이 올라요. 아니면은 그 Destroy 있잖아요. 이제 파츠 있을 때 이 Destroy 큐브 쓰셔도 되긴 해요. 근데 요거는 완전 초고인물의 큐브기 때문에 마지노선이 Relic Piercing 관통 큐브입니다. 웬만한 분들은 Relic Bear 재장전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한돌코강 고민 중인 분들에게 말씀을 좀 전달하겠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필요한 니케들을 못 먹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볼티로 명함만 챙기면 돼요. 명함만. 다른 거 챙기지 마세요. 그냥 명함만 챙기세요. 볼티로. 티켓, jewel, 세이브하라는 소리예요. 나 한돌코강을 하실 분들은 앞으로 오는 픽업에 지장이 없는 선까지만 챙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돌코강을 그렇게 보고 지장 없는 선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라피 오버스펙이랑 수화 둘 중에 뭘 해야 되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장 없는 선까지만 하시면 되고, 만약에 라피나 수화 둘 중 하나 무조건 골라야 된다, 골라주세요 하게 된다, 그럼 일단 저의 추천은 라피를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많이 못하잖아요. 어차피 많이 못한다면 라피를 추천드려요. 왜? 라피 같은 경우에는 1버로도 쓸 수 있잖아요. 시공증도 있고. 그래서 라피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뭐 수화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저의 추천일 뿐이지 원하는 거 하셔도 상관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올 세트 니케나 콜라보 준비 확실히 해주세요. 무리해서 한돌 코강해서 세트 니케나 콜라보 못 얻으시면 그게 타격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골티로 명함은 챙기되 골티로 한돌을 한다? 아, 절대 하지 마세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물어본 내용들 다 넣어드린 겁니다. 골티로 한돌은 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유저는. 골티로 한돌을 하시는 분들은 다시 그 골티를 채워 넣을 수 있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채워 넣을 수 없으면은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내용 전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아까 제가 딜표 관련해서는 조금 잘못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밤새서 같이 하다 보니까 나온 실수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요거는 하베스터가 아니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코어 있는 거에서 한 거예요. 우코에서. 네, 우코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딜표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춰 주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화 더 필요한 내용들 있으면 추가 영상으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